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은 윤동주죠. 예. 그러나 여자들이 또 좋아했던 실제적인 인물은 백석입니다. 음. 백석 봅시다. 백석은 이름 자체가 일본 시인의 이름을 딴 거야, 지가. 그러니까 조금 유학 당시에 유학생 때 일본의 영향을 좀 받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사상 자체가 친일적이다는 전혀 아니야. 어. 백석은 우리나라 시의 영역을 확장시켰습니다. 모국어의 영역도 마찬가지로 확장을 시켰지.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서사지향적인 시를 썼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 거를 보면 산문시잖아. 그죠? 묘사와 서술을 잘 적절하게 하면서 이걸 유지했다라는 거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백석시 좋아. 다만 우울해. 우울합니다. 일단 기독교적입니다. 이거 중요하죠. 그래서 자살하려는 것들도 많이 보이는데 시에서 특히 남신의주 박, 어, 박씨 봉방기 같은 거 보면 자살하려고 하는데 뭐 어디서 한 줄기 빛이 내려와 가지고 막 구원의 손길 뭐 저저 뭐 이런 것도 보이지만 그러니까 굉장히 센시티브했던 사람인 것 같아. 키는 백구십인데 모던보이라고 하죠. 어, 그 정도로 뭐 좋고요. 일인칭 시가 많습니다. 일인칭 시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자신의 내면을 이야기한다는 거야. 할 얘기가 많았었나 봐. 자신에 대해서. 관찰자적인 시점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아. 그런데 이분은 일인칭 시가 많습니다. 오케이? 자, 가볼까요? 자, 북방에서입니다. 원래는 이거였어, 그냥. 선생님이 배울 때는. 근데 이제 부제가 생겼어. 또 역시 이 편지인가 봐. 정현웅에게 보냈대.
남신의주 박씨 봉방기도 편지글 형식이야. 남신의주에는 박신의 집 셋방에 살고 있다. 그래서 남신의주 박씨 봉방기야. 그것도 편지글이고 그게 응? 그게 남한에서의 마지막 시야. 그리고는 월북하죠. 월북이야, 이 양반. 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우울하다고 했어. 그래서 그리고 기독교 특징이 뭐니? 사랑 이러면 안 돼. 어? 내가 이 기독교라고 강조할 때는 주로 원죄 의식과 어? 그 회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 괴로워, 힘들고. 이해되니? 이거 아니야. 내가 말할 때는. 뭐 물론 기독교의 가장 커, 첫 번째 사명은 사랑이긴 한데 내가 말할 땐 이거라는 거 좀 유념해 주시고요. 갈게요. 아득한 옛날 나는 떠났다. 과거형이네. 그죠? 떠났어. 그래, 알았어. 부여를 떠났다. 숙신을 떠났다. 발해를 떠났다. 여진을 떠났다. 요를 떠났다. 가이씨, 말 많아, 진짜. 열거했죠? 음. 흥안령을 떠났고, 령이야. 영이면 커다란 산맥을 말하는 거야. 뭐, 미시령, 한계령 있잖아, 우리나라도. 알아? 저쪽 동해 쪽 가다 보면 있죠. 이거 넘어가려면 차도 옛날에 막 하루 종일 이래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 고바우를. 그냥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초보 운전자들은 계속 브레이크 밟아. 내려올 때. 다 타. 브레이크 라인, 라인이 다 타. 그 정도로 심했었어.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다 그래. 근데 안 가봤어. 가고 싶지도 않아. 응. 그 다음에 음산을 떠났대. 나 어딘지 몰라. 그런데 봐봐. 령이었지? 이번엔 산이지. 그 다음에 아무르를 떠났대. 어? 디원이 어딨어 지금? 이게 디원이야? 산, 어, 령. 응? 그러니까 지금 점점 작은 것들로 가고 있어. 점강법이야. 아무르. 아, 내가 아무르는 강이 아닐까 싶은데 그다음에 뭐야? 어, 어. 그다음에 숭가리를. 숭가리는 뭐래니? 응? 물고기야? 거봐. 숭가리도 그러면 물줄기일 거야. 그러니까 얘는 강이야. 내가 이 아무르 강을 들어온 적이 있어서 그래. 얘는 강보다 작은 천 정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계속 작아진단 말이야. 여길 떠났어. 응? 범과 사슴과 너구리를 배반했고, 뭘 또 배반까지. 아무튼 아니 뭐 그건 아니고 내가 떠났잖아. 어딜 떠났냐면 옛날 나는 떠났어. 그치? 나는 떠났어. 떠날 때 같이 있었던 것들을 말하는 거지 지금 계속. 이해되니? 거기에 뭐가 있었어? 범과 뭐 이렇게 있었고 송어와 메기와 개구리를 속이고 나는 떠났어. 이것도 봐봐라. 앞에 범, 사- 그치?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는 거 느껴지니? 그러니까 작은 것들까지 나는 친했었고. 응. 그러니까 나는 근데 떠난 게 긍정적이니 부정적이니? 왜? 배반하고 속였대잖아. 어? 배반, 속이고 이거 다 세모해놓고 내가 떠난 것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거야. 어? 어, 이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나는 그때 자작나무와 이깔나무의 슬퍼했던 것을 기억한다. 의인법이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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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열거법 하려고 그러겠지. 갈대와 장풍에 붙드던 말도 잊지 않았다. 이것도, 어, 자작나무, 이깔나무 나왔잖아. 갈대, 장풍 나오잖아. 막 쭉쭉쭉쭉. 또 얘네 계속 의인법이죠. 그러니까 왜 의인법을 썼을까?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생명을 부여해서 얘네들과 나는 뭐야? 친구처럼 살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어? 이해돼? 얘네가 붙들었대. 하지 마. 이러고. 오로촌이 맷돌을 잡아 나를 잔치에 보내던 것도 오로촌은 유목민이라고 하고요. 맷돛은 멧돼지래. 그러니까 송별회를 해준 거죠. 솔론이 솔론도 뭐 유목민이겠지 뭐. 십리길을 따라 나오면서 울던 것도 잊지 않았다. 음, 아쉬워하는 거지. 내가 떠나는 것을 다들.
이 심리는 상징적인 거야. 실질적인 건 아니야. 아리랑 생각해봐. 십리도 못 가서 어떻게 돼? 발병 난대잖아. 응? 그러니까 이 심리는 상징적이야. 응. 사 킬로미터야. 응. 응. 너 아까 학원에서 너네 집 사 킬로미터도 안 돼. 왜 멀리 왔었지? 멀리 가준 거잖아. 사 킬로미터 작은 거 아니야, 엄마. 어? 너 천 미터 달리기 헥헥거리고 하잖아. 시끄러. 나는 그때 아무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이 다만 게을리 먼 앞대로 떠나왔다. 앞대가 한반도라고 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왜 게을리야? 그리고 아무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었대. 그건 뭔 소리일까? 나는 슬픔도 시름도 없었어. 적적에서는 내가 떠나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나는 이렇게 했대. 그럼 정말 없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없었을까? 없었다면 아가야 일 년, 이 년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진짜 슬픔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어떤 마음을 회피하려고 하는 거지. 무의식적으로. 어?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고는 어떻게 왔대? 게을리 온 거야. 편하게 온 거지. 어? 게으르다는 건 편한 거야. 야, 북방은 어떻게 살아? 수렵이겠지. 사냥하면서, 이동하면서, 유목민. 근데 한반도는 어때? 농사 짓잖아. 그러니까 조금 편하겠지. 뭐, 뭐, 차이는 있겠으나 지금 내가 볼 때 백석의 시각에서는 이 생활보단 이 생활이 편했던 거지. 얘는 농사 짓고 나면 농, 농한기도 있어서 쉴 때도 있단 말이야. 얘는 그런 게 조금 없어. 난 잘 모르지만 그렇게 보여. 오케이? 자, 그리하여 따스한 햇기에서 햇살이겠죠? 하얀 옷을 입고 매끄러운 밥을 먹고 단샘을 마시고 낮잠을 잤다. 편하게 평화롭게 사는 모습이죠. 어디서? 한반도에서. 아까 먼 앞대로 떠나왔다라고 했잖아. 앞대가 뭐래? 앞대가 뭐라고 써 있어?
그러니까 막 한반도 오라고 보면 되잖아. 그치? 어, 그러니 뭘 먹었어? 쌀, 매끄러운 밥. 여기는 쌀 농사가 되겠냐? 안 돼, 임마. 추워서.
거기 중국
그래.
이해가 안 한국에서 중국을
어, 어, 어.
근데 그냥
다시 온 거지, 갔다가. 처음부터 옛날에 그랬다는 거지. 봐봐, 무슨 말이냐? 여기서 나, 했어? 여기서 나누는 나가 아니야. 우리 민족이야, 선조. 여기서 중국을 통해서 이렇게 온 거야. 어? 그리고는 이제 살았겠지, 우리가. 이거는 우리야. 여기서 살고 있었던 거. 그런데 일제강점기 때 다시 올라가잖아. 뭐 그런 얘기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난 알지만 그거를 미리 얘기 안 한 이유는 다 설명해 줬잖아, 내가. 어? 나만 아는 척 안 하잖아. 어. 일본도 마찬가지야, 알아요. 일본도, 어? 맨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온 거야. 알잖아. 그래서 나중에 그 가사 문학을 보면 선상탄이라는 가사가 있어. 배 위에서 탄식하는 노래야. 어떤 새끼가 배를 만들어서 나를 이 고생을 시키냐 뭐 이런 거야. 진시황이 불로초를 캐기 찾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 사람들을. 한반도고 일본이고 다 보내. 못 찾으면 죽인다고 그랬어. 못 찾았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 여기서 눌러 사는 거야 그냥. 살았던 거야. 남자만 보낸 게 아니라 남녀들을 다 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 맞아서 어떻게 여기서 사는 거야. 그게 어- 뭐가 됐어? 일본인이 됐다는 얘기지. 이, 이사, 이 양반 발상으로는. 음. 그래서 일본인이 되는 바람에 내가 여기 와서 이 부산 여기 와서 지금 지키고 있는 거다 이거야. 짜증난다 이거야. 진시황 욕하고 막 그래 여기서. 재밌어. 오십 대에 내가 지금 한양에서 일로 와가지고 내가 지금 배구에서 이거 하게 생겼어. 다 늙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임금은. 막 이런 얘기해. 재밌어. 이것도 나올 가능성 있어. 자, 그러니까 요 부분은 결국 한반도, 그러니까 북방과 다르게 한반도에서는 이렇게 살았다 평화롭게. 응. 낮잠까지 자잖아. 물도 이, 여기는 아마 석회질이 있을 거고 여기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물맛도 맛있는 거야. 내가 알기로는 그래. 응. 그래서 그 생수 문화가 서양이 더 발달될 수밖에 없었던 게 걔네는 물에 자꾸 석회가 섞여서 나오잖아. 우리는 괜- 우리는 좋았던 물이야. 근데 왜 생수를 사 먹는지 모르겠어. 어.
팔십육 년쯤에 생수가 나오기 시작했어. 팔더라. 내가 고등학생이었어. 너, 너 나이쯤 됐어. 어, 돌았나?
또 지나면 신선한 공기도 팔 수 있어.
팔잖아, 이미. 어? 이렇게, 이- 이런 병에 들어가서 팔아. 그러면 뇌가 맑아져서 시험을 잘 볼 수 있대. 그래서, 그래서 갖고, 그거 한, 다, 어떤, 어떤 학원들은 일부러 그거 막 쇼 보여주기 식으로 그거 해. 어. 자, 지금부터 이러면서 다 한 병씩 줘가지고는 마시. 호게. 응. 야, 저, 뭐, 잠깐만. 이거 얘기하면 돼. 자, 밤에는 먼 개소리에 놀라. 예? 아침에는 지나가는 사람마다에게 절을 하면서도 나는 나의 부끄러움을 알지 못했어. 자, 이렇다면 아가야, 내가 부끄러운 짓을 했다는 거지. 왜냐면 나는 나의 부끄러움을 몰랐다고 했으니까. 그럼 부끄러운 짓은 앞에 있을 거야. 편안하게 살았던 것도 부끄러운 거야. 하얀 옷 입고 매끄러운 밥 먹고 단샘 마시고 낮잠 자고. 밤에는 뭔 개소리에 놀랐어. 이건 뭐냐면 개는 어떨 때 짖어? 자기보다 강한 놈이 생기면 보이면 짖어. 낯선 놈이 보이면 짖어. 그러면 근데 이게 먼 개소리야. 그럼 멀리서부터 개소리가 들려도 나는 놀라는 이유는 외침을 많이 받았다는 거지. 외침이 뭐냐면 외부에서 침략을 많이 받은 거야. 우리 민족 얼마나 많은 무수한 침략을 받았는지 알지? 그다음에 아침에 지나가는 사람마다에게 절을 했어. 왜? 되게 굴욕적이지 않니? 비굴해 보이지 않니? 지나가, 왜냐면 지나가는 사람마다에게라고 표현했잖아. 사람들에게도 아니고 사람마다에게야. 뭔가 이건 의도적으로 했다는 거야. 사대주의적인 태도도 있는 거야. 썼으면 좋겠어. 어, 이런 게 뭐야? 나는 부끄러움인데 나는 그걸 몰랐어. 근데 지금은 어떻다? 안다라는 거지. 지금 시점에서는 알고 있는 거야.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 오케이? 음. 그동안 돌비는 깨어졌어. 내가 뭐 하는 동안, 부끄러운 짓을 하는 동안, 어? 북방을 떠나서 내려와서 그렇게 게으르게 사는 동안 돌비가 깨졌어. 돌비는 돌로 된 비석이겠지요. 우리 조상의 어떤 유적이겠지요. 어.
많은 은금보안, 야, 이때는 은금보화라고 했나 봐. 어, 지금 우리는 금은인데. 땅에 묻히고 가마 까마귀도 긴 족보를 이루은 뭐 그냥 시간이 오래 흘렀다 정도. 어. 이리하여 또 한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때에 새 시대가 열렸다 뭐 이런 거죠. 이제는 참으로 이기지 못할 슬픔과 시름에 쫓겨 형광, 형광. 삼 년에서 삼 년 가봐. 그거 닫지 말고 형광펜 열어놓고 이행. 아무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이 형광. 지금 조금 전에 쳤던 거 사 연에 자, 삼 년에서는 어땠어? 일부러 피하려고 했어, 했어. 그치? 내려올 때. 어? 그래도 됐었어. 그런데 지금은 어때? 이기지도 못할 슬픔과 견딜 수 없다라는 거지. 이기지 못할 슬픔. 내가 해결을 못해. 너무 슬퍼. 너무 힘들어. 이게 뭐야? 일제의 탄압이야. 그래서 어떻게? 나는 나의 옛 하늘로 땅으로 나의 태반으로 돌아왔으나야. 다시 뭐 한 거야? 올라간 거야. 백석 아니야. 정지용, 이용하 이게 다 이렇게 한 거지. 뭐가 중국 사람이야. 우리 민족이 한반도에서 국한데? 우리 고조선 어디야? 여기야. 발해 어디야? 여기야. 발해까지도 다 우리 민족이야. 너 그런 거 못 배웠어 학교에서? 아직 몰라? 발해도 우리 거야. 부여도 우리 거고. 야, 더 크게 해서 어떤 놈 막 이만큼도 가더라, 야. 아니, 고조선 요만큼. 응. 발해가 더 크고. 응. 응. 자, 글로 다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쪽, 요번에는 어떻게 온 거야? 긴 세월이 흐른 뒤에 이제는 쫓겨서 간 거야. 우리가 처음에 내려올 땐 그냥 내려왔어. 그치? 왜 내려왔는지는 없어. 그죠? 내려온 거야. 근데 이번에는 쫓겨서 간 거야. 이미 해는 늙고 달은 파리하고 부정적이죠, 지금.
초췌한.
오케이. 초, 초췌한 거. 음. 바람은 미치고 보라 구름은만 혼자 넋 없이 떠도는데 넋이 없어. 아무 생각이 없어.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북방은 지금 어떻게 변했어?
최.
허무하게.
아무 영혼도 없어, 이제는. 미래도 안 보여. 오케이? 그들이 없어. 그들도. 누구냐면 어, 이상한 애들 있었잖아. 오로천, 썰런 뭐 이런 애들. 아, 나의 조상은 형제는 일가 친척은 정답. 이거 다 열거야, 이런 게. 봐봐. 조상은 형제는 일가 친척은 정다운 이웃은 그리운 것은 사랑하는 것은 우러하는 것은 나의 자랑은 나의 힘은 이게 뭐야 하는 거야. 근데 이 형이 이런 짓을 잘해. 힘은 뭐래? 없다. 없어. 나를 맞아줄 구성원이 아무도 없어, 이제는. 바람, 물, 세월과 같이 사라지고라고 써놓으면 되겠지. 바람은 스쳐 지나가면 끝이지. 물도 흘러, 흘러 내려가지. 세월도 지나가면 끝이지. 그렇게 다들 어떻게 됐어? 어, 부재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왔으나 그때 영화로웠던 그 옛날의 모습은 없었다. 어, 쫓겨서 가서 나는 새롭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그들이 없더라. 이 얘기입니다.
일찍.
아니요. 오래 살았습니다. 구십오 년도인가까지 살았대요. 그 전에 죽은 줄 알았는데 에, 다시 그 취재 결과 구십오 년인가 구십칠 년도까지 살았다고 그래. 되게 오래 산 거죠. 예.